안녕하십니까. 오오모리 일본어입니다. 자, 기초 일본어 문법 벌써 어느덧 스물일곱 번째 시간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크게 파트로 두 가지로 나누어서 공부하려고 하는 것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첫 번째를 보시죠. 일본어를 공부하시다 보게 되면 처음에 학생들이 공부할 때는 굉장히 쉽게 따라와요. 왜냐하면 어순이 일단 같다는 장점이 있고 한자를 사용하기 때문에 한자 실력이 조금 되시는 분들은 한자로 해석을 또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따라옵니다. 그런데 동사라고 하는 품사를 공부하고 나서 그 이후서부터는요, 쉽다는 소리가 쏙 들어갑니다. 일본어가 우리나라 말과 같은 어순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한국말과 붕어빵처럼 똑같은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영어는 굉장히 어렵고 일본어는 굉장히 쉽다, 이런 인식이 굉장히 강하신 분이 많은데 일본어도 역시 외국어이다라는 점을 잊지 마세요. 한국어와 똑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큰 오산입니다. 그래서 한국어와 다른 표현을 가지고 있는 동사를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 정도 준비했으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국어와는 좀 다른 거예요. 자, 먼저 첫 번째 문장을 보시죠. 疲れましたね. 일단 문장 끝났습니다. 자, 일단 기본형은 疲れる라고 하는 피곤하다, 지치다, 힘들다. る로 끝나고 앞에 것이 에단에 있죠. 그러므로 이 그룹 동사 하일단입니다. る를 떼어내버리고 ます. 그리고 조심할 거 보십시오. 맛있다라는 시제를 썼어요. 무슨 시제죠? 과거 시제죠. 그러면 피곤했군요. 이렇게 해석해야 될 것 같잖아요. 그런데 절대로 과거 해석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지금 반드시 해석을 현재로 해석해 주셔야 된다는 점. 이 점 조심하셔야 돼요. 피곤한 것은 지금 현재 바로 지금 이 순간 피곤한 게 아니라 아까 좀 전부터 피곤함이 몰려왔어요. 그렇게 인식하시는 것이 일본어의 특징이다. 그래서 한국어와 다르다. 해석할 때 조심합니다. 피곤하군요. 少し休みましょうか. 조금 쉴까요? 이렇게 해석해야 됩니다. 두 번째, お腹が空きました. 자, 기본형은 すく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る로 끝나지 않았죠? 일 그룹 동사, 오 단 동사입니다. 이 녀석은 혼자서 사용하지 마시고 앞쪽에 나와져 있는 거 お腹が空く, お腹が空く 이렇게 많이들 외우십니다. 배가 고프다라고 하는 말이에요.
일 그룹 오 단 동사 이 단 플러스 ます로 가죠. 그래서 空きます. 자, ます의 과거 ました. 이 녀석도 해석 과거로 해석하지 않으시는 거. 지금 전부 현재로 해석해야 되는 것 조심할 것들 묶어놓은 거예요. 배가 고팠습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지금 이 순간 배가 고프다는 게 아니에요. 배는 아까서부터 고파오기 시작했어요. 지금 그래서 최고로 배가 고파요. 이런 느낌입니다. 이게 한국어와 일본어의 그 생각하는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아까서부터 배고픈 거예요. 그래서 배가 고프, 배가 고픕니다. 이렇게 해석해야 돼요. 何か食べましょう. 뭔가 먹읍시다. 다시요. お腹が空きました。何か食べましょう。お腹が空きました。何か食べましょう。 배가 고픕니다. 무언가 먹읍시다. 과거 해석하지 않, 않습니다. 세 번째. 喉が渇きましたね. 자, 기본형 渇く 마르다, 갈증이 나다라는 말입니다. 이것도 앞쪽에 喉が渇く, 喉が渇く, 목이 마르다 한꺼번에 외우셔야 됩니다. 역시 마시다 과거 시제 썼지만 해석은 현재. 목이 말랐군요. 이러지 마세요. 절대로 이러시면 안 됩니다. 목이 마르군요. 아까서부터 목이 말랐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금 현재 이 순간까지 목이 마른 거예요. 목이 마르군요. コーヒーでも飲みましょう. 커피라도 마십시다. 명사 뒤쪽에 でも라는 말은 뭐뭐라도. 한국어와 다른 표현을 가지고 있는 동사. 일단 세 가지. 한번 읽고 다른 거 넘어갈게요. 疲れましたね。少し休みましょうか. 피곤하군요. 조금 쉴까요? お腹が空きました。何か食べましょう. 배가 고픕니다. 뭔가 먹읍시다. 喉が渇きましたね。コーヒーでも飲みましょう. 목이 마르군요. 커피라도 마십시다. 오늘은 한국어와 다른 표현을 가지고 과거로 표기했으나 해석은 현재로 하는 것. 이것은 조금 우리나라 말과 다르기 때문에 암기하실 수밖에 없죠. 그러면 문법이니까 문법적으로만 기억한다? 절대 그러시면 안 된다고 했죠. 회화적으로 이 문장 자체를 그냥 예, 통째로 그냥 암기해 버리세요. 그게 제일 속편한 것 같더라고요. 자, 두 번째 제가 준비한 문법. 이번에는 억양에 따라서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는 조사. 이것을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대표적으로 바로 이 네라고 하는 조사를 정리했어요.
우리가 이 네라고 하는 조사, 우리가 이 조사라고 하는 이 단어도 변하지 않습니다. 활용을 안 하죠. 그런데 조사도 참 종류가 많아요. 까다롭습니다. 뜻이 한 가지에 하나만 갖고 있지 않고 여러 가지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명사에 붙어서 뭐 격을 가르쳐주는 격조사도 있고 문장과 문장을 연결시켜주는 접속조사도 있고, 그런데 네라고 하는 것은 일단 우리는 아직 초보니까요. 초보에 해당하는 것만 일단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문장의 맨 끝에서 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것을 끝에서 쓴다. 그래서 종조사라고 불러줍니다. 위치가 끝에서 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네라는 조사는 억양이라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처음에. 그래서 끝을 내리는 부분이 있어요. 끝을 올리는 부분이 있어요. 일단 먼저 끝을 내리는 것부터 보겠습니다. 이 네라는 조사를 끝을 내려서 발음을 해주실 때는 가벼운 감탄, 감동, 자신, 자신의 주장, 어떤 다짐이라는 것을 그런 느낌이 좀 날 때는 끝을 내려서 말합니다. 첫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아까 같은 경우요. 疲れましたね, 疲れましたね 이렇게요. 피곤하군요. 이렇게요. 뭐뭐군요, 뭐뭐네요. 이렇게 해석하는 경향이 많죠. 해석도 제가 한번 적어드리겠습니다. 뭐뭐군요, 뭐뭐네요 라고 하는 말이고 끝을 약간만 내려주면서 약간 끌어주는 경향이 있습니다. 疲れましたね, 疲れましたね 이런 식으로요. 喉が渇きましたね, 喉が渇きましたね 이렇게요. 약간 끌어주는 경향이 있습니다. 今日は本当に寒いですね。今日は本当に寒いですね. 오늘은 정말로 춥군요. 네, 종조사입니다. 飲み物はお水がいいですね。飲み物はお水がいいですね。飲み物, 마실 것, 음료라는 명사입니다. 마실 것은 물이 좋겠군요. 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렇게 끝을 내려주는 네가 있는 반면, 자, 이제 끝을 올려주는 네가 있습니다. 이 부분 체크할까요? 자, 이번에는 끝을 올려 읽어주는 네라고 하는 말을 보겠습니다. 이럴 때는 앞서 말한 내용을 다시 한번 확인해주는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을 때는 끝을 올려줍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앞서 말한 내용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것은 두 가지 A, B로 나눴습니다. 첫 번째 문장 보실까요? 잠실우의 길에 잠실역에서 にじに会いましょう. 두 시에 만납시다. 다시요. 잠실우의 길에 にじに会いましょう. 잠실우의 길에 にじに会いましょう. 잠실역에서 두 시에 만납시다. 상대가 이렇게 말했다고 가정해 보세요. 그랬더니 상대가 にじに 잠실우에키 ですね. にじに 잠실우에키 ですね. 상대가 말한 것을 다시 한번 확인 조금 올려주는 겁니다. 두 시에 잠실역이죠? 예. 이라고요? 뭐 이렇게 이 정도. 두 시에 잠실역이죠? 알겠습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にじに 잠실우에키 ですね。わかりました. A, B로 나눠서 회화적으로 연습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만 더 보시겠습니다. 자, 요렇게 A, B로 나눴습니다. 자, すみません. 자, すみません이라고 하는 말은 미안합니다 라고 해서 사과할 때 쓰는 すみません. 사람을 부를 때 여기요, 잠깐만요 이렇게 할 때도 すみません. 그리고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도 すみません. 사람을 부를 때도 すみません. 그리고 감사합니다. どうもすみません. 그럴 때는 앞에다가 どうも를 씁니다. 여기서는 사람을 부르는 겁니다. 여기요. コーヒーください. 커피 주십시오. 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상대방의 점원이 はい、コーヒーですね. 아, 커피죠? 네, 알겠습니다. 이런 말입니다. 커피 시키신 것 맞죠? 이렇게 확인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네라는 조사를 끝을 올리는 경우, 끝을 내리는 경우에 따라서 의미가 조금 달라진다. 오늘은요, 우리가 두 가지 조사의 쓰임새, 그 다음에 동사를 과거로 썼으나 해석은 현재로 하는 것, 이 두 가지 챙겨주시고 오늘 스물일곱 번째 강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今日はここまで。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じゃ、またね。